첫 끼입니다. 첫 끼. <laughs> 중국이 프랜차이즈 되게 많아요. 되게 잘 돼 있고 진짜 현지 음식 같네. 어, 오늘 저녁 음식은 현지 음식으로 골랐는데 샤브샤브를 추천해서 샤브샤브 먹으러 갑니다. 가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게 소고기 샤브샤브. 음식점에 왔는데 아, 용기를 다 이렇게 비닐 포장으로 해가지고 어, 세균을 못 들어가게 코로나가 만든 특이한 어, 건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거 여기다 놓고 이거 한 번씩 씻고 그러면 이거
네, 어, 되게 맛있네요. 음식, 음식이 되게 맛있네요. 네.
뭐 이게 씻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예, 이렇게 하면 완료.
아, 씻어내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하면 완료.
아,
작업, 작업문으로 가야 좀 진행이 빠른 거죠? 아, 아, 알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다 식기를 씻어낸다 그래요. 놓는 순서가 딱 차곡차곡 놓고.
제가 한번 근데 버스 타고
이거 원래 이렇게 한 거예요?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생긴 거예요?
아니, 이게 문화가 이래요.
갔다가 어디까지 리턴해서 버스
아, 문화가, 문화가.
예, 광주 이게 문화가 이래요.
아, 광주 문화가 이렇대요. 코로나가 만든 그런 문화인 줄 알았는데,
맞아요. 조금 멀리 있더라고요.
아, 이게 원래 광저우에서 이렇게 하는 문화라고 합니다. 아, 저도 이제 현지인께 설명을 들어서 이제 알았어요.
여기 여기 쓰레기 여기다 쓰레기 담는데요.
이, 이걸, 아, 마늘하고 반반 이렇게 소스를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조금 나 이거
좀 넣어서,
보세요. 이거 이거 좀 놔야 돼.
음,
이거 좀 더 놔야 돼.
좀 더 넣어야 된대요. 음. 음.
그리고 이 간장, 간장,
이거 한번.
간장.
간장 넣을 거예요? 아니면 초로 좋아하세요? 아니면 간장 좋아하세요?
저 간장.
간장. 이거 조금 넣으면 맛있기는 맛있거든요.
땅콩인가요?
예, 예, 땅콩.
음.
넣겠어요?
네.
일단 시키는 대로. <laughs> 땅콩. 간장 넣고 땅콩 넣고.
음, 이거 뭐 마늘.
음.
이거 간장 넣고 땅콩.
자, 일단은 샤브샤브, 샤브샤브에 했고, 어, 완자를 이렇게 주네요.
시켰거든요. 드셔보고 맛있으면 또 다시 시킬게요.
완자. 완자를 이렇게, 완자를 받았습니다. 음. 아까 만들었던 소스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달달하면서 고소하고 짭조름하고 어, 괜찮아요. 맛있어요. 땅콩 소스도 조금 넣었고요. 음, 괜찮습니다. 맛있습니다. 일단 본식으로 들어오면 여기에 넣어서 한번 맛있게 얌얌 해볼게요. 소고기 먹는데 빨주가 음식에 맞다고 조그마한 병 하나 시켰습니다. 시켜서 좀 잔에 부어서 세 명이서 나눴는데 요 정도 나오네요. 한 사람당. 음, 반주로 한 잔 하겠습니다. 보글보글보글 완자 넣고 있습니다. 완자. 아, 참고로 여기는 그 매운 것보다 이 음식점은 이렇게 안 매운 요거가 메인이라고 하네요. 음. 아까 먹었던 부위예요?
네, 고기가 고기가 괜찮아요.
아, 그쵸? 음, 오우. 소고기 젓가락이 막 갑니다 이제. 이번에는 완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완자, 완자.
먹방 유튜버.
아, 그리고 오늘 저 큰일 났어요. 제 인, 쇼핑몰 정보성이 아니고 이제 먹방으로 갈 것 같아. 아유, 맛있겠다. 음, 탱글탱글해요. 빨주 끝났습니다. 이제 귀가하고 있어요. 네 명이서 먹었는데, 아, 한국 돈으로 약 한 십만 원이 좀 안 나왔어요. 샤브샤브 먹고 꼬량주 하나 먹고, 어, 음료수 먹었는데 십만 원 돈이 안 나왔어요. 어, 잘 먹었습니다. 아, 이제 저녁 먹으러 왔는데요. 어, 오늘은 저녁이니까 또다시 먹방 유튜브로 돌아왔습니다. 아, 장소는 호텔 바로 옆에 있는 뭐 가게라고 합니다. 어, 탕수육에 어떻게 먹는다고 하는데 오늘도 먹방 유튜브로 한번 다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먹을 장소의 간판문도 찍을게요. 간판. 아, 뭐 여기 뒤에 있는 장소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북 모르겠네요, 한자. <laughs> 일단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확실히 어제하고는 좀 다른 냄새네요. <laughs> 어, 냄새가.
하나 추가로 하고요.
네.
그리고 이 한 보세 특별히 또 뭐 드시고 싶은 거 있는가 하고요. 이게 없으면은 잠시만 요 뒤에도 한번. 그다음에 요 양꼬치는 제가 한 다섯 개 정도 해, 해놓을게요. 그리고 맛있으면은 또, 또 하고요.
맛보고, 맛보고. 어.
요거 다섯 개 정도 해놓을게요.
음.
요, 요것도 맛있어요. 요거 요것도 맛있어요.
음.
요것도 한번, 예.
네.
요거는 주식으로 보면 돼요.
어, 저희 그냥 수동적으로 그냥 시키는 대로 갈게요. <laughs> 이게 뭐예요, 근데? 아까 우리 양념 나물인가?
예.
나물 아닌데?
나물 맞아요.
아, 이, 아, 아 이거. 어, 이게 꿔바로우인가요?
요, 요.
음, 맛있겠다. 탕도 하나 시켰고, 꿔바로우.
양꼬치.
아, 양꼬치, 양꼬치, 양꼬치도 맛보고 맛있으면 더 시켜 먹는 걸로. 무슨 나물이에요, 이거? 이름을 부른다면 이게?
뭐, 어떻게 통역을 했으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아, 어찌 통역했는지 모르겠어. 아, 만두, 만두도 나왔습니다. 만두도 나왔고. 아, 점점 이제 상이 좁아지고 있습니다. 상이 좁아지고 있어. 이번에 나온 건 이게, 이게 뭐예요?
소고기 꼬치 볶음, 예.
소고기, 소고기 꼬치볶음. 음. 바라바라바. 이건 뭐라 불러야 돼요?
새우,
그냥 새우?
예.
새우.
새우찜이라고 해봐도 모르겠어요.
<laughs> 새우, 새우찜이라고 한답니다. 맛있어 보입니다. 아, 아, 배불리 잘 먹고 또 귀가합니다. 이제 마사지 받고 <laughs> 좀 하루 피곤을 풀고 내일 또 열심히 돌아야 되기 때문에 <laughs> 발에 땀 날 때까지 돌아야 되기 때문에 어, 좀 피곤을 풀으러 마사지 한번 받으러 가겠습니다. 음, 핫도그, 소세지, 이건 또 뭐야? 달팽이 비슷한 것도 있고, 어, 어묵, 양꼬치. 아, 저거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가재. 아, 여기 현지 가이드님도 얘기하시는데 여기는 도전하면 안 되는 곳이죠? 아, <laughs> <laughs>
You know, 한 번씩은 먹어볼 수 있는데 다시는 안 먹어.
아, 한번 시도는 할 수 있지만 다시는 안 먹는 그런 거라고 하네요. 어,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지방 이게 다 저 그게 음식이거든요.
어. 여기가 광저우 토속 음식들 파는 그런 동네라고 하네요. 사장님 드시죠, 저거는?
예, 저건 맛있어요.
저건 맛있거든. 어때요, 내일?
좋아요.
어, 저 새우.
도전해 보시죠.
오케이, 콜. 저 소주, 소주 착착 먹어야 되는데.
음, 여기가 본지방
먹고 주무시려고 또.
아, 그치.
사람들 좋아하는 거 이 죽이거든요.
자야지, 자야지.
이게 죽.
아, 죽, 아, 이것도 괜찮겠다.
예, 예.
맛있겠다. 중국의 죽도 되게, 홍콩도, 홍콩, 대만 이런 데도 죽, 어, 어.
아, 근데 여기 죽이는 조금 조금 우리가 먹기는 조금 약간 힘든 데인데, 예, 근데 딱 이게 본지방 사람들 맛있다고 먹어요.
아, 그래요? 아, 본지방 사람들이 즐겨하는 죽인데.
예.
그 빌리시도 있는데 그런 느낌.
그치, 그치, 그치. 고기가 아예 들어가.
아, 피곤해서 호텔로 바로 귀가하려고 하다가 저희 가이드님이 광주에 오면 꼭 이 죽은 먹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어, 배는 좀 부르지만 맛은 꼭 봐야 된다 그래서 한번 먹으러 왔어요. 가게 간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요렇게 간판이 되어 있고요. 어, 보면 여기 이십사 시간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십사 시간 먹는 죽이라고 합니다. 어, 아마 양이 많으면 그냥 한 두 개 정도 시켜서 나눠서 한번 맛만 보려고 해요. 한번 들어가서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게를 좋아하세요? 아니면 새우를 좋아하세요?
게, 게랑 새우요?
예.
요렇게.
자, 조개가 이렇게 생겼어요. 조개를 떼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먹방 유튜버 된 것 같아요. 아, 큰일 났어. 채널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음, 짭조름. 맛있습니다.
진짜 먹방 유튜버 같아.
큰일 났어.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셀러 아닙니다.
음, 음.
먹방 유튜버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건 조심해야 돼요.
자, 이제 만두가 나왔고, 이 빵은 나중에 이제 죽에 찍어 먹는다고 합니다. 우리 채널 정체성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예, 자, 자, 요, 요, 요런 만두고요. 요 밑에, 어우, 육즙 흐르는 것 봐, 육즙 흐르는 것 봐. 어우, 큰일 났어. 진짜 먹방 다 됐다. <laughs> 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요거 이제 안에 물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 수저, 수저를
음,
어때요?
엄청 큰
예, 맞아요.
어때요?
걸로 해가지고 찢어가지고 이렇게 먹더라고요.
맛있어요?
예, 맞아요.
예.
입 뛰어.
어때요?
조심해야 돼요, 이거.
저 조심 먹어요. 여기 또 물 있어요?
있어요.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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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것도 있어요. 있는데 육즙이 한가득이에요, 한가득. 아, 맛있네요.
음.
여기 찍어 먹는 거지.
여기 초에 찍어서 먹는다. 음.
오씨.
한 개 더 try 하겠습니다. 한 개 더 도전, 한 개 더 도전. 아, 정체성 진짜 끝났다 이제.
음. 맛있어?
진짜 그 무슨 고기로 만든 국물 같아요. 국물. 어, 국물 같고 맛있네요.
음.
물이 이렇게 많아요. 물이. 어, 큰일 났네 이거. 다 터지면 어떡하지? 자, 이 초에 찍어서. 어, 국물, 국물. 저 하나 더 시도하겠습니다.
하시고 보여주세요.
어, 여기, 여기 있는데 푹푹 찍어가지고 먹어볼게요.
그냥 많이 먹었을 것 같아. 나 배불러가지고 많이 못 먹었네.
이거 먹었냐?
푹푹 찍어서.
어, 먹었어. 아, 둘 다 먹었어.
맛있어?
와, 맛있어.
자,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음, 향이 달라요. 만두가 이 녀석 육즙이 더 많은데 향이 좀 달라요. 어, 저는 두 번째 물 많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향이 조금, 음, 더 맛있네요. 이 새우죽, 새우, 새우가 한가득입니다. 한가득. 여기는 향차에 그 고수를 조금 넣어가지고 먹어야 맛의 밸런스가 잡힌다고 하네요. 새우 죽입니다. 죽. 뜨거울래나? 자, 뭐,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새우 죽입니다. 죽. 광저우에서 유명하다는. 음, 죽이 좀 개운한 맛이네요. 개운한 맛. 음, 새우가 있는데, 음, 좀 개운한 느낌의 죽입니다. 맛있네요. 네. 상차에는 그 고수는 잠깐 넣었다 빼가지고 그렇게 향은 많이 안 납니다. 자, 빵 먹어볼게요. 빵. 음, 빵이 이렇게 안에 비어가지고 죽을 떠서 먹는 게 좋겠다. 음. 음. 빵을 먹으니까 고소한 게 더 나네요. 어, 빵 어울리네요. 어울려. 강추. 오케이.